모래는 요술쟁이. 와, 바다다! 접어. 모래세상도 정말 오랜만이라 신난다. 우리 모래놀이 할까? 좋아, 도구도 가져왔어. 여러분들도 해변이나 놀이터에서 모래놀이를 한 경험이 있나요? 생각해 봅시다. 소리내어 말해봅시다. 오늘은 모래놀이와 관련된 노래를 부르며 다양한 모래놀이를 알아봅시다. 먼저 다양한 모래놀이를 알아보고 모래놀이와 관련된 노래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래를 만지면 어떤 느낌이 들까? 음, 부들부들해. 거칠거칠한 알갱이가 느껴져. 모래로 뭘 하고 놀 수 있을까? 생각하여 말해봅시다. 그래요. 모래놀이로 집 짓기도 할 수 있고, 모래 위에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모래를 쌓아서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도 있지요. 그리고 틀을 이용해서 틀로 찍어 모양을 만들기도 하고요. 모래 가져가기 놀이도 할 수 있어요. 멋진 모래성인걸? 모래성을 높고 튼튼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해 봅시다. 네, 모래성을 높고 튼튼하게 만들려면 만들어 본 친구들은 음, 금방 생각할 수 있었을 거예요. 바로 적당한 양의 물이 필요합니다. 너무 많은 양의 물은 모래를 물처럼 물과 같은 성질을 띠게 만들어서 물처럼 흘러내리고요. 적당한 양의 물은 알갱이끼리 잘 붙게 만들어 주어서 튼튼하고 높은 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모래를 모양틀로 찍어내면 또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와, 저렇게 성도 쌓을 수 있겠다. 겨울에 산 눈오리 틀로 여름에는 모래오리를 만들면 되겠네?
오, 문어인가? 스프레이와 도구를 이용해서 멋진 모양을 만들 수도 있구나. 이건 뭐지? 사자다! 와, 나도 다음엔 차르카를 챙겨와야지. 어? 내 친구 같은데? 초록이와 비슷한 나이 같죠? 우리 이 학년 친구들도 충분히 만들 수 있어. 다음으로 모래 가져가기 놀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해본 적 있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나뭇가지가 필요하고요. 물론 한 명이서도 할 수 있지만 여러 명이서 하면 더 재미있는 놀이입니다. 모래를 많이 쌓아 모래 언덕을 만들고 가운데에 막대기를 꽂아요. 막대기가 쓰러지지 않게 하면서 모래를 많이 가져가야 해요. 근데 너무 욕심부려서 많이 가져가려고 하면 금방 나뭇가지가 넘어지겠죠? 조심조심해서 가져갑니다. 이렇게 순서를 따라가면서 하다 보면 막대기가 쓰러지게 되겠죠. 막대기가 쓰러지면 다시 시작합니다. 막대기를 꽂을 때 주의할 점은 너무 깊게 꽂으면 잘 넘어가지 않아서 놀이가 재미없을 수도 있고요. 너무 얕게 꽂으면 너무 쉽게 넘어져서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모래놀이를 하다 보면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어떤 점에 주의해야 할까요? 음, 그래요. 모래를 친구에게 뿌리지 않는 건 기본이죠. 그리고 놀고 난 뒤 쌓은 모래들은 평평하게 다시 눌러서 정리해 줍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처음처럼 정리를 하고 갑니다. 모래로 인한 전염병에 걸리지 않도록 모래놀이를 하면서 눈이나 코, 입을 만지지 않도록 해요. 그래서 그리고 놀이 후 손을 깨끗이 씻는 것도 중요하겠죠? 두꺼비집 짓기 놀이를 해본 적이 있나요? 흙 밑바닥을 오목하게 판 다음에 한 손 주먹을 올린 뒤 그 위에 흙을 단단히 여러 번 쌓아서 두꺼비가 사는 집처럼 굴을 만드는 놀이입니다. 단단하게 만들어졌으면 손을 조심히 빼요. 우리 이때 필요한 것이 있는데 어떤 걸까요? 그렇죠. 단단하고 탄탄하게 집을 만들기 위해서는 흙이 잘 붙도록 물을 조금 섞어주는 게 좋습니다.
우리 옛날 어린이들은 두꺼비 집 짓기 놀이를 하면서 이런 노래를 불렀다고 해요. 노래 이름을 같이 읽어볼까요? 두꺼비 집이 여물까. 여물까는 어떤 말일까? 여물까라는 뜻은 튼튼할까, 단단할까 어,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서 두꺼비 집이 단단할까, 두꺼비 집이 튼튼할까 라는 뜻의 제목이겠죠. 두꺼비 집은 두꺼비의 등처럼 낮은 집을 말하고요. 까치집은 높게 나는 까치처럼 높게 지은 집을 이야기합니다. 낮게 지은 집이 여물까, 튼튼할까, 높게 지은 집이 단단할까. 두꺼비는 집 짓고, 황새는 물 깃고, 동구발이 쨍쨍, 큰애기는 밖으로, 작은 애기 안으로, 동구발이 쨍쨍, 까치가 밟아도 딴딴, 황소가 밟아도 딴 탄탄. 여기서 큰애기는 밖으로 라는 뜻은 모래를 듬뿍 움켜쥐어서 퍼내면서 부르는 노랫말이라고 합니다. 어, 모래를 듬뿍 움켜쥐어서 퍼내는 것을 상상하면서 부르면 되겠고요. 동구발이 쨍쨍은 큰 의미 없는 흥을 돋구기 위한 말입니다. 그럼 같이 노래를 들어볼까요?
두꺼비 집이 여물까 까치집이 여물까 두꺼비는 집 짓고 황새는 물 깃고 동구발이 쨍쨍 큰 애기는 밖으로 작은 애기 안으로 동구발이 쨍쨍 까치가 밟아도 땅땅 황소가 밟아도 탕탕.
자, 이번엔 한 줄씩 듣고 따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두꺼비 집이 여물까 까치집이 여물까 두꺼비는 집 짓고 황새는 물 깃고 동구발이 쨍쨍 큰 애기는 밖으로 작은 애기 안으로 동구발이 쨍쨍 까치가 밟아도 땅땅 황소가 밟아도 탕탕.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불러봅시다.
두꺼비 집이 여물까 까치 집이 여물까. 두꺼비는 집 짓고 황새는 물 깊고 동구머리 쨍쨍 큰 애기는 밖으로 작은 애기 안으로. 동구머리 쨍쨍 까치가 밟아도 딴딴 황소가 밟아도 탕탕.
노래를 부르며 두꺼비 집을 지어보세요. 오늘 모래는 요술쟁이 시간 끝! 끝까지 들은 여러분들이 선생님의 희망입니다.